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하나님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이 질문을 가지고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이 죽음을 앞두고 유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죽음에 이를 때 남기는 말이죠. 유언을 하면서 이 거짓말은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 사람의 마지막은 이 사람들을 진실되게 만드는데요. 그래서 그 마지막에 하는 말은 굉장히 믿을만 합니다. 이 사람이 자신의 마지막인 죽음을 앞두고 진실해진다고 한다면 마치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내가 죽음을 앞두고 있는 사람인 것처럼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지금보다 훨씬 더 진실되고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요한복음 14장 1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그 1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죽음을 눈앞에 둔 예수님께서는 이 철없는 제자들을 두고 하시는 이 설교의 첫 마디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이 첫 마디 말씀을 보면은 마치 그 자식을 두고 죽는 이 부모의 마음을 느끼게 되는데요. 이 제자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그 갈 길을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5절의 말씀을 보면은 제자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그러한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이었기 때문에 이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돌아가신다면 얼마나 그 실망이 크겠습니까? 아직도 갈 길이 어딘지 또 어디로 가야 하는지도 잘 모르는 그러한 이 제자들인데 그 방향을 알려주셨던 그 예수님께서 하루아침에 안 계신다고 한다면 어떻게 살아갈까 막막할 것 같은데요. 이러한 그 제자들의 상황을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근심하지 말라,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그리고 또 그의 마지막 가르침을 유언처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의 말씀을 아까 그거는 이제 앞부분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뒷부분까지 다 해서 이렇게 보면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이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어떻게? 우리 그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으로 우리가 좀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예수님은 길이요, 예수님은 진리요, 예수님은 생명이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면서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생각을 해보면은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과연 무슨 뜻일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누구이고 또 이 믿는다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하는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과 나와 어떤 관계가 있고 또 그런 믿음이 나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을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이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이 질문들이 우리 속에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질문들을 가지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면서 막연한 믿음이 아닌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되면은 뭐 이것저것 뭐 이게 제대로 믿는 겁니까? 아니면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또 예수님은 누구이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과 나하고는 어떤 상관이 있습니까? 또 그런 믿음이 나의 삶과는 어떤 이 관계가 있어서 이 나를 변화시키고 있습니까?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습니까? 뭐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되면은 과거에는 굉장히 이런 질문들을 불신앙이라고 치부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질문도 가지지 않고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지도 않고 더구나 이 질문들에 대한 이 어떤 제대로 된 어떤 그런 답을 가지지 못한 채로 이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요즘에 와서 우리가 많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로 이제 질문을 하게 되고 그리고 또 그런 질문에 대해서 올바른 답을 찾지 못했을 때는 많이 이제 그 신앙에서 이탈을 하게 되는 것도 보게 되는데요. 그저 뭐 누가 좋다고 하면은 아, 좋은 건가 보다 하고 또 누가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 그건 또 나쁜 건가 보다 라고 하면서 마치 나무 토막이 물에 흘러내려가듯이 그렇게 세상 흐름에 따라서 흘러가듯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질문이 없다라고 하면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자신의 인생, 여기 한 꼬마가 서 있고 이제 이 길을 어떻게 가야 될까? 또 이 앞에서 이제 양갈래 길이 나오면은 어떤 길로 가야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이런 꼬마가 있는데, 이 꼬마가 바로 우리죠. 나 자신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면서 이 길이 가는 게 맞는 걸까? 그리고 또 양갈래 길이 나오면은 어떤 선택을 하면서 내가 가야 할까? 라고 하면서 이 자신의 인생을 제대로 살아가겠다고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가지고 이제 답을 찾기 위해서 살아가고, 또 인생 속에서 여러 가지 선택과 그리고 고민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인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 그것도 바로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 이 자신의 인생을 제대로 그리고 또 올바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런 질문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 질문들을 통해 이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 수능 시험이 끝난 이때에 뭐 이런 이야기를 해도 되는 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실은 아직도 이 동의를 하지 못하는 그런 게 있는데요. 그것은 이 많은 이제 교회 안에서 이제 학생들을 이제 만나게 됐었는데, 그동안 이제 경험 속에서 어떤 수능 시험 점수가 나오면은 그 점수에 맞춰서 내가 대학을 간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 말은 내가 원하는 학과나 학교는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점수에 맞춰야 하니까 이 점수에 맞춰서 간다, 뭐 이런 뜻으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원하는 학과나 학교를 아예 정하지 않고 일단 수능 점수가 나온 뒤에 그 점수를 보고 나서 그때서야 어느 학과나 어느 학교를 갈 수 있을지를 보고 그 학과나 학교를 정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 방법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이해는 합니다. 어쨌거나 뭐 대학교는 가야 하는 그러한 세상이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수에 맞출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하기 위해서 대학을 가는 게 아니라 그 세상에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눈들이 있으니까 일단 대학만을 가기 위한 입시를 치른다라고 하는 게 과연 그런 입시를 치르는 이 자신의 이 삶에는 어떤 의미와 어떤 가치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점수를 맞춰서 이 대학교를 가다 보니까 뭐 쉽게 전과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 다음에는 많은 학생들이 재수를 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또 학교를 다니지만 그 학교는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었기 때문에 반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또 편입을 한다든지, 이렇게 일단 대학교를 가고 나서 다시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찾느라고 고생하는 학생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물론 분명한 자신의 꿈을 가지고 또 자신의 목표를 가지고 노력하면서 지혜롭게 잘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긴 있지만, 그렇지 못한 학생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어서 그런 학생들을 생각보다 많이 보게 되어서 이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물론 자신의 인생을 산다고 하는 것은 매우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 것은 잘 압니다. 그러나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아예 포기하고 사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결과가 어떻든 시도는 좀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또 노력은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아무튼 좀 잡설이 길었지만 다시 돌아가서 이 신앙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 것은 이 스스로에 대해서 진실하고 솔직할 때 이 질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솔직한 질문이 있을 때 자신만의 길을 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모르고 있다는 것을 솔직하게 시인할 수 있을 때라야 알고 싶어지기도 하고 알고 싶기 때문에 물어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 때문에 묻고 싶어도 묻지 않고 또 몰라도 아는 것처럼 지나가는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 인생이 중요하다고 하고 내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이 시대에 이 질문이 많아지는 것은 당연하고 또 아주 좋은 일입니다. 질문이 많다는 건 좋은 일이죠. 믿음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에 의심이 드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큰 의심을 가지고 헤매는 사람이 끝내는 큰 확신을 얻기도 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 고난, 그리고 환난 이런 것들을 거쳐야지 정금같이 나아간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양자가 아니라 친아들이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성경에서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런 질문들을 가지고 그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과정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고난이고 환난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제자 도마나 이 빌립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도마에 대해서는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의심 많은 도마라고 별명까지 붙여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철이 없어 보일 정도로 뭘 잘 모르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모르니까 또 의심도 생기고 의심이 생기니까 자꾸 묻습니다. 신앙의 질문이 없다면은 그냥 잘 믿는 흉내를 내고 있을 뿐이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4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면은요. 내가 어디로 가는 그 길을 너희가 알고 있다. 예수님께서 어느 길로 가실지 이미 그 제자들이 알고 있다. 이런 말씀을 이제 예수님께서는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도마가 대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당연한 말이죠. 도마가 하는 이야기가. 주님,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라고 이 대답 대신에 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말대꾸 하듯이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이 도마의 질문이 이 불신앙에서 나온 말일까요? 아니면 솔직한 신앙에서 나온 말일까요? 제가 그 도마의 자리에 있었다고 하면은 예수님께서 너희가 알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아, 네, 예수님 잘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뻔뻔하게 알고 있는 표정을 지었을 것 같습니다. 믿는다고는 하면서도 따라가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뭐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믿는다는 말을 아주 쉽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 도마나 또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데 이 직접 정말 따라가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어디로 따라가야 할지 그 길을 모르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잘 모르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른다고 말하면서 가르쳐 달라고 질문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학교 다닐 때 수학 문제를 푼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선생님으로부터 공식을 잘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 공식을 대입해서 직접 문제를 풀어보는 건 또 다른 문제죠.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 공식을 배운 대로 해도 그 진짜 문제를 풀 때는 그 공식대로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선생님한테 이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이 마찬가지죠. 설명을 들을 때는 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직접 해보면 설명대로 잘 되지 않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럼 잘 되지 않으면 다시 물어봐야죠. 이거 설명서를 봐도, 아니면 설명을 아까 들은 대로 내가 했는데 이 부분에서 잘 되지 않습니다 라고 이 질문을 다시 해야 되는 것이죠. 이 직접 해보면 이렇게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질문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설명만 듣고 직접 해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7절에 또 더 모를 소리를 하고 계시는 거죠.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누구를 본 겁니까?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을 너희가 봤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하나님을 본 적이 없죠. 그래서 빌립이 나서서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14장 8절에 보면은 빌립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을 봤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빌립이 그렇게 말씀하시지 말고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보여주십시오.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은 우리가 알겠습니다. 족하겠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설명을 들었는데 참 제자들이 이 불신앙이 아니라 정말 솔직하고 그리고 정말 이 궁금한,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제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하는 그 간절함이 이 대답 속에 묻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우리 이 부분은 이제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정말 믿고 따르며 살고자 했던 제자들은 이 알 수 없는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묻고 또 물었던 것을 오늘 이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그 물음의 이 간절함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고요. 그리고 또 이 코로나 상황도 굉장히 더 심해졌는데요. 건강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 공부를 하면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궁금하신 것 꼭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